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 기사 중 중요한 뉴스를 골라 내 핵심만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밤하늘 소식인데요. 무려 5년 만에 찾아오는 개기월식입니다. 게다가 그 붉은 달, 블러드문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와, 기대가 정말 큰데요. 기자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독자님들, 정말 오랜만에 우주쇼죠. 오는 8일 새벽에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월식이 펼쳐지는데요. 이게 2022년 11월 이후 처음으로 우리나라 전역에서 관측 가능한 겁니다.
와, 5년 만이라니. 어휴, 이번엔 정말 꼭 봐야겠어요. 근데 시간을 잘 맞춰야 할 텐데요. 언제부터 좀 주목하면 될까요?
네, 그게 일단 8일 새벽인데요. 1시 26분 48초. 이때부터 달의 한쪽 귀퉁이가 이렇게 살짝 가려지는 부분월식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 보시면 달이 서서히 어두워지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1시 반쯤부터군요. 네네. 그럼 가장 극적인 순간, 그러니까 달 전체가 가려지는 개기월식은 정확히 언제인가요? 이때 그 말씀하신 블러드문도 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가장 기대하시는 그 개기월식은요. 새벽 2시 30분 24초에 시작되고요. 그리고 새벽 3시 11분 48초, 이때 달이 지구 그림자 가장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면서 최대가 됩니다.
아, 새벽 3시 11분경.
네, 바로 이때 가장 붉고 신비로운 그 블러드문을 제대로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새벽 3시 11분경. 남서쪽 하늘이군요. 기억해둬야겠네요. 이 개기월식 상태는 얼마나 지속되나요?
네, 그 최대식을 지나서요. 3시 53분 12초, 그때까지 개기 상태가 이어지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달이 서서히 그림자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새벽 5시 56분 36초가 되면 이제 월식의 모든 과정이 종료됩니다. 이게 시작부터 끝까지 보면 꽤 긴 시간 동안 펼쳐지는 장관이죠.
그렇군요. 월식 자체는 뭐 지구가 태양하고 달 사이에 들어가면서 생기는 그림자 현상이잖아요. 근데 이 블러드문은 왜 나타나는 건지 이게 항상 신기했어요. 달이 그냥 까맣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붉게 보인다니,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그 비밀은 바로 우리 지구의 대기에 있습니다. 태양빛이 지구로 이렇게 축 향할 때 지구 대기를 통과하면서 빛이 산란되거든요.
아, 산란이요?
네, 파장이 짧은 파란색 계열 빛 있잖아요. 이런 빛은 대기 입자에 부딪혀서 사방으로 막 흩어지는데 파장이 긴 붉은색 계열 빛은 상대적으로 산란이 덜 되고 대기를 통과해서 달까지 도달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구 그림자 안에 완전히 들어간 달에 지구 대기를 통과한 붉은 빛만 살짝 비춰져서 붉게 보이는 거군요.
저녁 하늘에 노을이 붉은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니까 오, 이해가 확 되네요.
정확합니다. 맞아요. 마치 지구 대기가 거대한 렌즈처럼 붉은 빛만 모아서 달에 비춰주는 셈이죠. 그래서 완전히 어두워지는 대신 뭐랄까 신비로운 붉은색을 띠게 되는 겁니다.
이번 월식은 우리나라 말고도 아시아, 러시아, 호주, 아프리카, 유럽 등등 아주 광범위한 지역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그럼 이번 기회를 놓치면 또 한참 기다려야 하는 건가요? 다음은 언제쯤일지?
네, 좀 아쉽지만 이번 개기월식을 놓치시면 우리나라에서는 내년 3월 3일까지 기다리셔야 다음 개기월식을 볼 수 있습니다. 꽤 시간이 걸리죠. 아, 내년 3월이요. 그렇다면 이번 기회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혹시 이 개기월식을 좀 더 특별하게 관측할 만한 뭐 그런 행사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망원경으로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오, 좋은 생각입니다. 네, 국립과천과학관이나 국립광주과학관 같은 주요 과학관들 있잖아요. 아니면 지역의 천문대에서 개기월식 특별 관측 행사를 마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 설명도 듣고 또 천체망원경으로 직접 보면 훨씬 더 생생하고 그 의미 있는 경험이 될 테니까요. 관심 있는 독자님들은 미리 각 기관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을 네, 추천합니다.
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기자님. 이게 새벽 시간이긴 하지만 5년 만의 기회고 특히 붉은 달을 볼 수 있다니까 저도 알람 맞춰놓고 한번 기다려봐야겠어요. 사실 밤하늘 올려다보는 일이 점점 줄어드는 요즘인데, 이번 개기월식이 잠시나마 우주의 신비를 느끼고 또 일상에서 잠깐 벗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다가오는 개기월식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